후원금 다 찼어요?
아직 다 못 쳤습니다.
얼마나 모자라요?
상당히 모자랍니다. 올 한 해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올해 계속된 코로나로 굉장히 힘겨운 어떤 그런 상황인데, 예.
아니, 그런 의례적인 얘기 그만하고 한 푼 주십시오, 빨리.
<laughs>
한 푼 주십시오.
후원금 사실 이제 청년들이 모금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만약 조그만이라도 후원을 해주신다면 정말 더 큰 좋은 정치로 보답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말이 많아요.
아, 그런가요?
한 푼 주십시오, 이게.
한 푼 주시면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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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푼 주시면은.
이번 김남국 의원 사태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가상화폐 시장의 제도적 허점이 곳곳에서 드러납니다. 김 의원이 국회의원이 아니었다면 그 허점을 그렇게 정확하게 파고들 수 있었을까 하는 의심을 사는 것도 사실이죠.
했던 다른 이 게임 코인을 보면 김 의원은 상장 전인 지난해 4월 21일부터 5월 3일까지 10억 원어치를 집중적으로 사들였습니다.
예.
그 뒤 상장 직전인 5월 3일부터 상장일인 5월 6일까지 나흘 동안 보유량의 3분의 1을 팔아치웁니다. 그런데 상장 뒤에 가격 낙폭이 일반적이지 않다는 게 이 전문가의 분석입니다. 이 시장에 유통되던 거래량에 비해 비정상적인 규모의 매물이 나왔다는 겁니다.
이 정도 내려가겠죠. 내려가봤자. 근데 여기가 그냥 확 떨어졌어요. 내려가 본 적 없는 가격은 누가 진짜 크게 던졌다는 거거든요. 일반적으로 시장에 없는 물량이랑 시장에 없던 물량인 경우가 많아요.
뭔가 확신이 없었다면 이런 잡코인을 이렇게 대량으로 거래하는 게 사실 쉽지 않았을 거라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 비트코인 같이 전 세계적으로 거래되는 가상화폐가 아닌 이상 이 국내 코인을 이 정도 규모로 사 모으는 것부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봐도 본의원이 볼 때는 이 위믹스는 지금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고 또 얼마 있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현물로 이게 거래가 받았던지 하는 가능성이 지금 제시가 되고 있는데 이런 면에서 볼 때 너무 앞뒤가 안 맞고 너무 이게 뭐 그냥 저 숫자도 안 맞고 뭐 하나도 맞는 게 없어요 지금. 그래서 아주 엉망으로 지금 얘기가 차라리 얘기를 안 하는 게 좋은데 했는데 이 정도면은 정말 뒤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힘들다.
잘 이용한 그런 것 같은데 더 놀라운 건 그거죠. 김남국 의원이 매일 라면만 먹는다고 그러기도 하고 구멍난 구두도 신고 다니면서 국민들에게 이제 어렵다는 쇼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지난 대선 과정에서 이재명 그 후보의 수행실장도 역임을 한 적이 있고 또 대선 과정에서 민주당 온라인 소통 단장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이 더 놀라는 거고, 더 놀라는 거는 김남국 의원이 보유한 그 위믹스라는 가상화폐가 그 지난 대선 과정에서 그 대선 이재명 펀드 출시에도 관계가 돼 있습니다. 자기가 보유한 가상화폐가 이 대선 펀드를 출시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가격이 올라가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과정을 보면서 아직까지 검찰 수사가 잘 진도가 안 나가고 있죠. 법원에서 계좌 추적에 대한 영장 기각을 법원 판사가 두 번인가 했답니다. 그래서 보니까 팩트가 정확히 확인이 안 되다 보니까 의심에 의심만 계속 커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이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게 FIU입니다. FIU가 아까 우리 유의동 의원 그 질의하는 과정을 보면 월 1,000건 정도 의심거래 신고를 받고 그중에서 4% 정도를 법 집행기관에 통보한다고 했어요.
제가 4% 말씀을 드린 것은 예, 전체적인 평균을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대략. 예. 그러니까 그렇죠.
네.
그럼 그 중에서는 뭐 국세청에 통보하는 것도 있고 관세청에 통보하는 것도 있고 일부만 이제 검찰이나 경찰로 가는 걸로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주 극소수.
그렇습니다.
자, 세금 목적이라면 국세청에 통보를 했을 거고, 그 불법이다, 정치자금, 불법 정치자금, 자금 세탁, 뇌물 이런 부정부패에 관계됐다면 당연히 검찰이나 경찰로 갑니다. 그러면 FIU는 이거를 불법으로 본 거예요. 검찰에다가 통보를 했다는 얘기는. 구체적인 내용은 지금 안 나옵니다. 왜? 판사 한 사람이 영장 기각을 계속하고 있거든요. 이게 더 의심이 간다는 거예요.
하지만 법원은 거액의 가상화폐 보유 사실만으로는 범죄 혐의가 있다고 의심하기 어렵다는 취지로 이를 기각했습니다. 검찰은 한 달 뒤 2차 영장 청구에선 한 개의 지갑으로 범위를 더 좁혔지만 법원 판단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검찰에다 자료 넘겼는데 판사가 영장 기각하니까 아무것도 모른다, 말 못한다 하고 그냥 앉아있으면 어떻게 해요? 이거는요, 어마어마한 부끄러운 사건이고 뇌물 사건이고, 저는 그래요. 이거 그냥 자기 돈 몰빵해서 이 쓰레기 같은 코인 샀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받은 거지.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조사하세요. 수사하기 전에도 조사하시라니까요.
네, 김동원 대표는 명실공히 코인 가상화폐 전문가인데 이번 지갑을 좀 들여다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시던가요?
아니. 일단은 국회의원이 굉장히 바쁜 직업으로 알고 있는데
네.
바쁜 사람이 했다기엔 너무 뭔가 이 거래가 많다.
몇 번 정도 거래를 한 거예요, 그럼?
그러니까 거래를 몇 번 정도 했다라기보다는요, 그 이제 하나의 거래가 이루어지는, 그러니까 단순히 이분이 사고팔고만 한 게 아니고요.
네.
일종의 이제 LP 투자라고 해서 LP, 그러니까 유동성 공급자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LP요? 예. 네.
네, 그러니까 보통 이 업비트나 빗썸에서 거래를 하잖아요. <clears throat> 거래소에서.
거래소에서. 예.
근데 이런 거래소 말고 인터넷에 있는 탈중앙 거래소라는 또 거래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이런 곳에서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말하자면 점주 역할을 해줘야 돼요.
네.
그래서 이제 사고 싶다고 하면 그건 그 사람한테 코인을 공급해주고 또 팔고 싶다고 하면 그 코인을 사주고 이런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런 역할을 하는 일종의 투자를 LP 투자라고 합니다.
그럼 일종의 사설 거래소 같은 겁니까?
그렇죠.
예.
네, 그런 거, 그렇죠. 그런 개념이라고 할 수 있고 그런 거를 이제 이분이 운영을 하셨다고 봐야 되죠. 그래서 이거를 근데 투자할 때 그냥 일반 투자는 우리가 뭐 비트코인 좋아서 살 수도 있고 아니 뭐 오른다고 해서 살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네.
근데 이 투자는 사실 좀 계산하기가 복잡합니다. 그래서 아주 몇 건이기 때문에 많다 이렇다기보다는 그 어떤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런 수준의 거래를 하기 위해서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한 지갑, 김남국 의원의 가상화폐 지갑 하나에서 추정한 이 거래 규모는 얼마나 되나요?
지금 뭐 그것도 이제 좀 어림잡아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최대치로 보면 한 80억 원 정도.
80억 원 정도를 거래한 걸로 보인다 이거죠.
네.
자, 코인 종류는 그럼 몇 개나 됩니까?
코인 종류는 <clears throat> 제가 따로 세보진 않았는데요.
네.
코인 종류보다는 그 아까 얘기 말씀드렸던 게 이제 탈중앙화 거래소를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쓰는 빗썸, 업비트 거래소 말고 다른 종류의 그러니까 프로그램으로 되어 있는 어떤 거래 기관들이 있어요.
네. 네. 네.
이런 것들의 개수가 수십 개 이상, 그래서 거의 한 100개 정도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코인 종류만 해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많은 이렇게 도구를 사용하지 않거든요, 보통 한 사람이.
네.
그래서 저도 보면서 이 사람 되게 독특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자, 근데 지금 저희가 조금 전에 이 김남국 의원의 계좌에서 나온, 지갑에서 나온 이 코인 종류를 이제 화면에 띄워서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일단 처음에 문제가 됐던 게 위믹스라는 코인이잖아요.
네.
그리고 지금 마브렉스, 비트토렌트, 저희가 뭐 이름도 생소한 코인들이 많은데 지금 클레이페이라는 저 코인 거래가 상당히 좀 주목을 받더군요.
아, 네. 네, 네.
저건 왜 그렇습니까?
위에 세 개는요, 사실 이 코인 투자 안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 생소하겠지만 코인 투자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 생소한 코인은 아닙니다.
네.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저걸 투자했다라고 했을 때 그 투자 내역만으로 아, 이상한 투자를 했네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 그런 코인들이고요. 근데 밑에 있는 이제 클레이 코인, 클레이 페이 같은 경우는 저거는 저희가 이제 이 암호화폐들의 정보를 다 검색할 수 있는 일종의 이제 검색 사이트가 있어요.
네. 네.
코인마켓캡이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서 쳐도 이제 나오지 않는 코인이에요. 그만큼 굉장히 마이너한 코인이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근데 이제 이 지갑 내역을 보면 이 클레이페이를 가지고 클레이페이가 출시된 지 한 달도 안 된 시점에 한 30억 원 정도의 LP 투자를 한 흔적이 있습니다.
네. 네. 30억 원을 클레이페이라는 가상화폐에다 집어넣었다 이거죠?
그냥 집어넣은 게 아니라 이제 거기다 유동성 공급을 하는 식으로.
네. 더 많이 집어넣었다는 얘기입니까, 그럼?
아, 그렇다기보다는 좀 더 밀접한 투자라는 것이죠.
30억이면 전체 거래 규모를 80억이라고 보더라도 상당한 이 포션인데.
네, 그렇죠. 그래서 저도 이거는 합리적으로 봤을 때도 좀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네. 어떤 점에서 어떻게 해야 그럼 그렇게 신생 코인, 이른바 잡코인 중에서도 잡코인이라고 할 수 있는 건데 거기다가 그렇게 큰 금액을 넣을 수 있는 동기는 뭐였을까요?
네. 제가 지금 방송이라 굉장히 말이 조심스러운데요.
네.
네. 보통 이제 업계에서는 그러니까 김남국 의원에게 가장 좀 호의적으로 얘기한다면 이 지인에게 사기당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아, 누가 이거 좋으니까 사라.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30억 원을 시키는 대로 한 것이죠.
네. 네.
이랬을 가능성이 있고, 만약에 이분이 이제 국회의원이 아닌데 그냥 일반 저희 같은 사람들이나 일반 투자자들이 이렇게 빈번하게 일어나는 곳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라고 하면 10중 8구는 이제 같이 사업을 하는 사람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을 하죠.
네. 아.
신생 클레이페이 토큰이라는 이 코인에 김남국 의원이 또 투자를 합니다. 2022년 1월 19일 날 저 코인이 출시가 되거든요. 근데 출시가 된 지 한 달도 채 되지 않는 시점에 김남국 의원이 저 코인을 삽니다. 어떻게 사냐고요? 본인이 가지고 있던 위믹스 코인을 팔아요. 51만 개를 팔아요. 돈으로 따지면 30억입니다. 근데 그 30억을 가지고 출시가 된 지 한 달도 안 된 저 클레이페이 토큰이라는 코인을 삽니다. 이른바 30억을 몰빵을 한 거예요. 저기에. 집중 투자. 59만 개 정도를 샀어요. 김남국 의원이 이제 저 거래가 된 이후에 저 클레이페이 토큰이라는 코인의 가격이 1,200원대였다가 3,000원대로 팍 뜁니다. 그리고 나서 지난해 중반에 저 클레이페이 토큰이라는 저 코인이 종적을 싹 감춥니다. 그리고 올해 2023년 현재 저 클레이페이 가격은 개당 10에서 20원 수준이랍니다. 투자 원금, 김남국 의원이 투자한 원금의 116분의 1 수준으로 폭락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만 딱 보시면 역시 김남국 의원이 저기 그럼 30억 집중 투자했다가 상당히 손실을 많이 받겠네? 라고 생각되어질 수도 있는데 여기에서 또 반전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전문가들은 이런 얘기예요. 고수익 실적이 있었는데 사기 잡코인 의혹을 받던 코인에 김남국 의원이 투자를 했다? 투자금 대부분을 날린 게 좀 이해가 안 된다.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저 밑에 한번 그 관계자 워딩을 한번 봐주시죠. 근데 원래 이 잡코인 세력들은 투자자와 작전을 짜고 수익을 챙겨서 사라진다. 아까 종적을 감췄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투자자에게는, 그러니까 투자자, 여기선 김남국 의원이 되겠죠. 김남국 의원에게는 손실했다라는 명분을 주고 뒤로는 원금 일부를 돌려주면서 돈 세탁을 할 수 있다. 이른바 이 잡코인 세력들이 그렇게 움직인다. 이렇게 추정된다. 라는 얘기가 나온 것이죠. 정미경 측은 어떻게 보세요?
만약에 제가 수사를 한다고 하면요. 이건 약간 그 냄새가 탁 나는 게 자금 세탁이에요.
자금 세탁?
예, 그게 왜 그러냐면 이거는 단순히 지금 김남국 의원이 뭐 손해를 봤다 안 봤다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 처음에 살 때 1,200원 개당 수준인데 이게 지금 최대 그 물량을 뭐 3배 정도 아예 거의 싹쓸이 할 정도로 김남국 의원이 샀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3,000원으로 개당 올라가 버려요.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그 당시에 그 돈 3,000원까지 올라갔을 때 누군가가 만약에 이게 공범인 누군 업체든 누구든 그게 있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분명히 누군가는 손해를 보고 누군가는 돈을 벌었을 거 아니에요.
허허.
예, 그러면 제가 볼 때는 그 안에서 자금 세탁 과정이 분명히 일어났을 거라는 게 눈에 뻔히 보이기 때문에 바로 이 점 때문에 저는 FIU가 의심했을 가능성이 되게 높아 보여요.
예. 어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주당 김남국 의원이 국회 상임위원회 회의 도중에도 가상화폐를 거래했다는 어제 SBS 보도가 나간 지 하루 만에 이재명 대표가 김남국 의원에 대한 윤리감찰을 지시했습니다.